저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이제 벌써 정수리 차크라를 종강으로 치니까 목 차크라 오늘 언급을 하면 두 강이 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비슈디 차크라, 우리 책에서도 비슈디 차크라의 뜻, 비슈디의 뜻은 정화한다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보호가 필요한 공간마다 코끼리 신호로 상징된다 하면서 저희가 회음 차크라도 가네샤로 상징된다면 목 차크라도 문지기를 상징하는 가네샤 코끼리로 상징돼서 저희가 이 시간에 어, 가네샤 무드라로 목반다를 잠그는 연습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삼 강 시간에 첫 주 금요일 시간에 삼 강 시간에 익혔었던 달경배를 저희가 창조의 공간이다, 소통의 공간이다 해서 재즈 버전으로, 창조 버전으로 저희가 재즈 요가를 진행해 보실 거예요. 그래서 삼 강 시간에는 에메랄드라는 뜻을 담고 있는 에스메랄다라는 곡에 맞춰서 했던 그 달경배를 오늘은 보아 씨의 My Name이라는 곡에 맞춰서, My Name이라는 곡 아시죠? My Name이라는 곡에 맞춰서 아, My Name이라는 노래 가사가 보시면 Don't wanna fake it 이라는 그런 가사가 등장하고 I got make it 이라는 노래 가사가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런 진실함의 공간, 나의 삶에서 진실하게 그러한 그런 진실을 파묻으려는 성향을 내려놓을 수 있다면 조금 더 순수해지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진짜가 될 거야, 가짜가 되기 싫어라는 그런 노래 가사를 담고 있고 I got make it, 나는 해낼 거야, 그런 의지의 공간이죠. 칼 융과 차크라라는 책에서 칼 융이라는 학자는 내적인 의지와 외적인 실제, 나의 의지와 조금 더 큰 의지가 공존하는 공간이고, 미간에 이르러서 나의 고집은 내려놓아지는 미간 차크라, 다음 시간에 깨울 미간 차크라는 그렇게 내맡김으로 상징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노래 가사를 담고 있는 My Name이라는 곡에 맞춰서 저희가 달경배 재즈 버전으로 한번 풀어볼 것이에요. 그래서 목으로 진실을 이야기하면 목이 좀 더 순수해지고, 비판과 험담은 상위 자아의 영역이 아니라는 걸 비로소 알게 됨으로써 좀 더 순수한 말만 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정화라는 뜻은 진실을 파묻으려는 성향을 내려놓는다라는 뜻을 담고 있고, 의지와 소통의 공간, 저희가 가장 좋은 소통은 모나 침묵이다 해서 이 시간에 침묵하는 연습들을 하죠. 대표적인 자세가 finishing sequence에서 아시탄가 비냐사 요가는 finishing sequence로 마무리가 되어야지만 몸이 좀 더 정화된다 해서 finishing sequence는 침묵의 비율이 이 점 오고 어, 소통의 비율이 일 비율이죠. 그래서 조금 더 안쪽과 잘 내면 소통할 수 있다면 외부와 잘 관계 맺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상징성을 담고 있는 시퀀스이기도 해서 이 시간에 저희가 finishing sequence도 한번 익혀볼 것이에요. 그래서 비슈디 차크라는 창조라는 뜻을 담고 있는데, 창조라 하면은 자신이 만든 것을 표현하는 곳 하면서 저희가 이 번 차크라를 상징하는 달경배를 재즈 요가로 풀죠. 이 번 차크라 초승달로 상징돼서 저희가 초승달, 달경배를 했는데 이 번 차크라에서 생성, 생성된 그 창조성이 실현되는 공간이 목 차크라의 공간이다라고 표현이 되고 있어서 조금 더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목 차크라는 가장 순수한 물질, 미간은 오원소에도 영향받지 않는 공간이죠.
가장 정제된 원소 에테르, 수냐타로 상징되는 공간이고 저희가 청각, 소리에 영향을 받는 공간이라서 공명, 만트라를 통해서 좋은 말을 통해서 조금 더 정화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 이번 달 책에서도 계속 그 확언의 중요성, 말하는 대로 현실이 펼쳐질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죠. 그래서 높은 진동수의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세상은 조금 더 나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 시월 도서에서 그런 칼리유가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되었거든요. 옛날에는 깨달은 사람이 인구에 조금 더 많은 비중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천년, 만년 이렇게 살았지만 지금은 칼리유가의 시대여가지고 아주 소수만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의 수명이 백 살일, 백 살일 수밖에 없다 그런 주장도 펼쳐지고도 있었어요. 그래서 높은 진동수, 좀 더 깨어난 사람들이 많을수록 우리의 수명은 연장된다라는 표현이 이 공명에서 표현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차크라를 정화시켜주는 삶 안에서의 ritual은 노래 부르기다라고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허밍을 계속해서 하죠. 오늘도 브라마리 꿀벌 호흡이 변형된 허밍을 한번 진행해 보실 것이고, 목차크라의 비자음은 코끼리의 웅장한 발걸음을 상징하는 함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목차크라 singing bowl, 크리스탈 singing bowl을 좀 챙겨봤거든요. 그래서 singing bowl을 연주할 때 함 하면서 우리 목의 공명감도 한번 깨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 보디 리셋에서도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그 생채식이죠. 근데 이 책에서도 과일을 잘 섭취하면 조금 더 소화작용을 증진함으로써 상위 차크라를 깨울 수 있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 차크라의 정화를 돕는 삶 안에서의 ritual이 과일 섭취이다라고 해서 제가 과일 섭취하기도 한번 써보았어요. 그래서 목 차크라, 가슴과 미간을 연결하는 곳이죠. 가슴, 감정, 감성의 공간이었고 미간, 조금 더 분명한 의식, 명료함, 깨어있는 사고력을 상징하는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목 차크라가 잘 개발되면 이러한 감정과 생각을 잘 표현할 수 있게 되고 이성과 감성을 잘 조화를 이룰 수 있게 된다고 해요. 이성만 중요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혹은 감정에만 너무 치우쳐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적재적소에 잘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상징성을 지닌 목차크라를 재즈 요가를 한번 깨워볼 것이고, 저희 아까 전에 피부에 대한 이야기 드렸, 피, 피부에 대한 이야기 했었죠. 열 번째 ritual은 아름다운 피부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이 책에서도 계속해서 목 차크라의 그런 상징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나의 안을 바꾸면 외부가 달라진다. 그래서 목 차크라의 상징성도 그거였어요. 나의 안쪽의 생각이 투사된 것이 세상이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됨으로써 내 안쪽의 마음을 달리할 수 있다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이 목 차크라의 그런 메시지이기도 한데, 속이 아름다워지면 이너 뷰티라고 하죠. 속이 잘 정화가 되면 겉 피부는 저절로 치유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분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피와 창자, 간과 마음이 디톡스되면 외부가 변화되고 질병이 해소된다라는 표현들이 언급되고 있죠. 그래서 창자, 우리 많이들 표현되고 있죠. 장누수 증후군. 장에 빵꾸가 뚫리면 장에서 밖으로 나가야 될 그런 오염물이 피로 물들기 때문에 피가 오염되면서 그런 섬유소, 어, 어, 피가 오염되면서 이런 피부 질환들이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섬유소를 잘 섭취할 수 있다면 이 장누수 증후군, 장이 누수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면서 요분이 강조하는 게 절식이었죠. 그래서 피부가 조금 많이 심하신 분들이라면 이 주 정도는 이런 생채식, 생과일, 현미차만 먹으면서 디톡스를 해보아라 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완화가 되면은 식전에 섬유소를 꼭 섭취하고 음식을 먹어라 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섬유소를 섭취하기 쉽지 않은데 이 책에서는 또한, 어, 팁이 언급되고 있는 게 그 채소 분말을 판다고 해요. 채소 요즘에 많이 팔죠. 뭐 표고버섯 말린 가루도 팔고 뭐 이렇게 말린 가루들 팔죠. 그거를 과일 주스에 타서 먹고 이제 음식물을 아무 음식이나 좀 먹으면은 조금 더 잘 소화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 효소가 한참 붐이기도 했었죠. 그런 거를 과일 주스에 잘 타서 먹고 식사를 하라라는 그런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언급드렸던 그 아바타 프로그램 한번 유튜브 영상 보셨어요? 제가 저도 한번 봤거든요. 아바타 프로그램에서 화해 언덕 오르기 그런 ritual이 제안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자궁경부 암 환자에게도 제안돼 있었던 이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할 게 없고 모두를 향해서 내가 아닌 존재를 향해서 축복을 건넬 수 있다면 행복하세요라는 이야기, 마음을 낼 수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저절로 치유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자궁경부 암, 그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로 알-, 말기까지 이르는 환자에게도 모든 대상을 향해서 축복을 보내라라는 그런 제안이 되고도 있었죠. 그래서 그리고 자기 전에 내 피부는 정말 아름답고 고와라는 마음을 리셋하고 자면은 조금 더 새, 상상이 내 안에 필름이 되어서 현실 스크린에도 수월하게 그 현상들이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나를 바꾸면 세상이 바뀐다라는 원리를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그러한 공간이죠. 내 안에 그러한 사고력을 바꾸면 내가 생각을, 세상을 보는 그러한 가치관을 조금 변경할 수 있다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공간이 목 차크라의 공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목 차크라를 한번 깨워볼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 십이월 달에 도서, 내면소통 도서에서도 계속 이러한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었죠. 내면소통 잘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목의 공간이다 하면서 제가 목 차크라 시간에 또한 그 선정했었던 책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책에서는 생성질서라고도 표현했어요. 어, 상황 안에서의 나의 안의 스토리텔링을 어, 어, 그 굉장히 독한 경험을 했더라도 그 경험 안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다면, 혹은 그 경험 안에서의 그런 교훈을 재해석할 수 있다면 조금 더, 어, 그 상황에서 느꼈던 감정들을 변화시킴으로써 조금 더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원리가 내면 소통에서는 그 생성질서라는 표현으로 언급됐었고, 저희가 여름 특강 도서 요가 마인드에서는 요가 수련을 하면 시야가 맑아짐으로써 샥시, 객관적인 시각을 되찾을 수 있다라는 표현으로도 언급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 시간 정화의 움직임으로 세상을 보는 나의 시야를 바꿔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